Yeah, uh, uh, yeah, uh. Yeah, uh, uh, uh. 가짜는 가짜를 논해 마치 낮의 해와 밤의 딜도 진짜는 진짜를 원해 나의 계엄령 선포 내가 어떻게 되던지 내 좆대로 해. 왜냐 나의 롤모델 black nut이기 때문에 필자를 부러뜨려 마치 원피스처럼 남자한테 넘겨지네 내 좆대로 만든 내 애니와 직업 나는 절대 반성 못해 매일 덕질해도 내 지갑엔 돈이 없네 Forgive처럼 너는 날 넘지 못해 진짜 날 까지 보태도 바지는 새거던데 내 마음에 기 새겨진 피 나는 매일 밤을 새 늘어진 티 내지 않아 피로 누적되어 있어 내가 A형인 이유 내가 지금 때 아다 마치 하늘 닿는 비유에 비하다 도망가지 않아 마치 로마군대처럼 치사하다라고 못하는 거지 내 피하지방처럼 손은 가지 않아 내 이름 팔지 않아 내 이름 자체가 비장해 내 손목 다리만큼 비싸네 Blood in my man, blood in my 내 어항 내 여친 있다 또 말해 누군가의 씨이오는 또 누군가의 종 그 종의 종의 윗사람은 어느 순간 돈 레전더리 아카펠라 난 그녀 데려다 줄라 다가 먹었지 마치 삼엽충의 Glock 니가 내 여자라면 맘에 드는 옷 전부 골라.